그 오늘 내용 간략하게 말하면 십자가의 원수, 그래서 제목은 천국 시민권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지옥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지옥의 시민권 성경에 기록은 없지만 에, 천국 시민권. 우리는 천국 시민권이고 어, 십자가와 원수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원수. 크게 두 가지로 보면 됩니다. 그 어떤 내용을 보니까 그 뭐 예언가들의 그 통계학이죠. 어떤 뭐 점을 치가 예언을 하는 게 아니고 통계로 자료를 해서 예언을 했는데, 앞으로 세계를 제패하는 나라가 미국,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터키, 아, 독일이 먼저 했어요. 독일, 그다음 한국, 이 네 나라가 앞으로는 천삼십 년, 사십 년인가 하여튼 얼마 안 가서 이 네 나라가 세계를, 세계 제일 강대국이 된다. 근데 이런 나라는 다 큰데 터키도 크거든요. 우리 성경에 소아시아, 뭐 고린도, 에베소, 전부의 소아시아, 터키가 지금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독일도 얼마나 땅이 넓습니까? 우리 한 삼, 사십 몇십 배 될 거예요. 중국보다는 작지만은. 미국이 얼마나 땅이 넓어요. 우리나라 땅이 미국의 한 주, 한 주보다 다, 더 작, 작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보다 우리 땅이 더 좁아요. 그런데 이 조그마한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대결이 되겠느냐. 그런데 통계학적으로 한국이 앞으로 그만큼 지금 보니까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 십자가 원수가 나오는데, 저는 이 사무엘상 보면 <clears throat> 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참 어리석습니다. 산산이 부서진다 그러십니다. 뭐 꼭, 꼭 그런다가는 몰라도 우리가 코로나 시발점이 어디서 된 줄 압니까? 코로나 중국, 예?
우, 우한, 어, 우한이죠. 거기에 코로나 발발하기 전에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 교회를 참 무너뜨리려고. 그래 실제로 제가 동영상 다 봤잖아요. 포크레인 가지고 막 불도저 가지고 교회를 아예 막 박살내버린 거예요. 그게 전체 책임자로 그 고-, 교회를 박살내는 그 전체 책임자로 있었던 사람이 코로나 걸려가 제일 먼저 죽었습니다. 그 자료를 누가 주더라고요. 이번에 선교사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요 비참해집니다. 어, 참 지금 역사를 그거 제가 그, 그 말을 다 못하, 다 못하겠어요. 일본이 우리 한국 교회를 얼마나 어렵게 했습니까? 일본이. 근데 원자폭탄 세례받았어요. 원자폭탄. 이 지구촌에 원자력 폭탄 떨어져가지고 얼음 다가 나라 일본밖에 없습니다. 어, 뭐 이런 말을 참 하기가 그런데 하여튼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 산산이 박살납니다. 이 지옥 배경으로 사는 사람 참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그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십자가, 그게 십팔 절에 내가 여러 번 네게 말했거니와 이제도 눈물로 어, 흘리며 말하노니, 바울 사도가 이런 말을 쉽게 자주 한 말을 합니다. 내가 눈물을 흘리며 말한다. 지금 얼마나 간절히 말했으면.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뭐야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 십자가 반대쪽에 안티 그리스도, 안티 그리스도. 그러니까 완전히 반대. 이런 사람들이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또 누가 뭐 자료를 올리는데 여러분 다 알겠지만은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계속 일어납니다. 지금, 지금 아직 좀 참 빨리 좀 끝나면 좋겠는데, 뭐 어찌됐든 간에 이제 예측은 어느 누가 예측이 맞는지는 몰라도 푸틴이 이제 계속 저렇게 하다가 이제 무너지면은 차기 대통령은 <clears throat> 저 러시아도 일단 그 자본주의, 그러니까 이제 우리 자유민주주의 주장하는 그런 대통령이 세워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국, 특별히 이제 북한은 이제 힘이 없어지죠. 이런 시나리오를 말을 하더라고요. 뭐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 하시니까 전쟁이 참 아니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지금 대만을 어 뭐 공격한다 안 한다 지금 엄청 여론이 많거든요. 그 제가 볼 때는 두 가지를 생각하는데, 시진핑도 계속 독재를 계속 하기 때문에 어, 이 세계 정세를 알고 기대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 조금 드립니다.
그런 전쟁이 일어난다는데 이런 걸 가지고 볼모로 삼고 자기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너무 조용하면요, 데모 일어나고 막 시위 일어나는데, 중국이 지금 그런 백성들을 좀 긴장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겠나. 어떤 해설가도 그렇게 하고 저도 그렇게 좀 생각하고요. 전쟁이 그렇게 쉽게 일어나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어, 북한이 만약의 경우에 우리를 보고 위협하는 거지 핵실험, 핵을 만들어 가지고 남한을 못, 그 공격을 못 합니다. 첫째로는 저가 남한을 만약에 정, 점령할 건데 남한을 핵으로 해버리면은 몇십 년 동안 남한에 오지도 못하는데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북한은 절대 핵무기 해가지고 남한으로는 공격 안 한다. 그거는 뭘지 정신 창락이 일어나가 하는 몰라도 일본이나 미국을 공격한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좌우간 하나님을 십자가의 원수, 이 참 그렇게 안 된 게 너무 감사하고 오늘 진짜 감사해야 됩니다. 여기에 자료들을 조금 보면은 계시록 십삼 장, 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짐승의 수, 사탄의 표지요, 육육육. 자, 이걸 가진 사람. 그 다음에 십육 장 이 절에도 나옵니다. 나중에 집에 가서 조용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 절하고 우상을, 그거 지금 우리 지금 프리메이슨을 통해서 다 준비되어 있거든요. 지금 하고 있거든요. 사탄 숭배, 사탄 교회까지 있습니다. 지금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 난다 그러십니다. 성경에서요, 악한 종기, 염증이 일어나죠. 악한 종기, 제가 볼 때는 암이 아니겠나. 뭐 우리가 암이 걸릴 수도 있고 한데, 하나님이 내리쳐서 또 암이 생길 수도 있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내리쳐서 문둥병도 나오고, 뭐 문둥병 걸린 사람 다 하나님 쳤냐 그건 아니고요. 하나님이 특별히 그 애굽에 그 악한 종기가 일어났거든요. 애굽 사람들한테 열 가지 재앙에. 자, 이렇게 보면은 뭐 이런 말을 어, 참 우리가 다 못하고요. 자, 시간 없기 때문에. 자, 우리는 천국 시민권을 가졌습니다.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야, 여러분들 이 천국이 어떤 곳이냐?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눈물이 없고 아픔이 없고, 계시록 집에 가서 꼭, 꼭 읽어보세요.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을 한번 꼭 읽어보세요. 그게 거기 보면 천국이 어떤 곳인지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뭐 금반지 하나 뭐 봐도 귀한데 천국 가면 황금길인데 뭐 천국에 가, 금반지 가져가려고 그래 애 안 써도 됩니다. 천국에는 황금길, 열두 진주문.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이번에 그 저번에도 말씀드리신다마는 그 우리 오수영 목사님 교수님이 진짜 코로나 걸려가지고 세 번 완전히 영안실에 들어갈 뻔했거든요. 거의 죽었어. 아, 이래. 천, 어찌 보면 천국을 세 번 봐서 세 번 죽을 뻔하고 천국 문턱까지 갔는데 도로 돌아왔어요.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데 막 거짓말 같은 이야기. 그런데 한마디로 우리 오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천국 빨리 가고 싶은데 도로 돌려보니까 섭섭하더랍니다. <laughs> 진짜. 지금도 그, 안 좋으면 그 말이에요. 천국 봤는데요, 다 하나님 보여주시겠죠. 너무너무 좋은데 그 이끌림마다 천국을 들어가는데 도로 자기를 돌려보내더랍니다. 그런데 살아, 살기는 살아서 뭐 그렇다고 천국이 믿으시나 안 믿으시나 그 말이 아니고, 자기는 앉으면 그 이야기를 너무너무 찬란하고 너무 좋은 것이니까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 앉으면 막 자기는 막 계속 그 말 합니다. 지금 아직까지 회복된 지 몇 개월 되지만 정말로 우리는 우리의 배경은 천국입니다. 아멘. 오늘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이 천국 시민권을 가졌잖아요. 그 말은 반드시 천국 갑니다. 아멘. 우리는 반드시 천국 시민권. 이 사람들은 지옥 갈 수밖에 없지. 지옥 시민권. 마귀 자식이죠. 마귀 자식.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이 마귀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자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니 그리스도 아닙니까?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그렇습니다. 시편 십칠 편 십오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나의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 우리 찬송 있죠? 찬송가 이백, 나중에 한번 불러보면 좋겠습니다만은 이백사십삼 장에 보면 저 요단강 건너편에 찬란하게 표현해요. 황금 보석 꾸민 집에 주의 얼굴 배오리.
하, 천국 가면 우리 예수님 얼굴을 뵙고 삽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 보혈 흘리신 나는 주님 진짜 보고 싶어요. 뭐 육신적인 얼굴보다는 정말로 주님 만나보고 싶어요. 지금도 만나고 있지만 영으로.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근본이 천국입니다. 근본 배경 뭐 같은 설명입니다만 내가 삼부를 좀 만들었습니다. 반드시 천국 가면서 어, 특별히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에 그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계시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온다 그러십니다. 주님의 재림. 오늘 우리가 주님 승천을 믿는다면 주님 재림을 믿어야 됩니다. 재림도 믿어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리고 중국이 주님이 재림하시면 우리는 그 천국으로 이끌림을 받습니다. 내가 올라가려고 노력 안 해도 다 휴거됩니다. 고풍선에 수소 넣으면은 가면에도 수소 봉선이 붕 뜨잖아요. 우리 비행선도 그렇죠. 쫙 우리가 이끌림 받습니다. 오늘 그 십팔 절의 말씀대로 십자가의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들은 참 불쌍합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민권 가진 자답게 삽시다. 주님의 지상 명령을 감당해야 됩니다. 오늘 주일은 우리가 선교주일입니다. 뭐 축제라는 말은 조금 어, 제사 지낸다는 말이 불신자들 좀 많이 쓰는 나는 단어라고 보고요. 우리 성경에는 제사 있지만은 축제라는 말이 나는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 한문글 뜻 자체가 우상숭배하는 그런 뉘앙스가 있거든요. 뭐 우리는 우리대로 사용하면 되지만은 <clears throat> 선교주일, 선교축제라기보다는 선교주일, 오늘 선교주일입니다. 어, 이러면서 좀 준비하면서 다른 게 어떻게 한다 보니까 아, 물론 뭐 선교사님 와서 설교하고 보고도 하고 다 하는데 이번에 세 분이 오시면 세 분인데 어, 기도하면서 물론 뭐 또 예비도 드리고 다 드려야 되는데 선교주일 하면서 선교사님들을 조금 대접하는 의미에서 다른 교회는 그렇게 하더라고요. 뭐 식사, 또 혹 나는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각 기관별로 조그마한 선물이라도 마음이잖아요. 마음 전달. 큰 선물보다는 조그마한 게라도 의논해서 제 같으면 조그마한 선물이라도 우리 램트, 재미기 뭐 하영이 같은 조그마한 애들도 선물 하나 드리고, 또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선물 하나 조그마한 거 뭐 하나 드리고, 또 여전도에 뭐 또 이렇게 기관별로 하면 좋겠나, 어, 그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나중에 의논하시고, 혹 식사라도 한 끼 뭐 너무 비싼 거 말고 그냥 막 한 끼 대접하고 싶으면은 그렇게 하면 좋겠나. 다른 게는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교회 재정가도 식사할 수 있지만은 선교사님 오늘 세 분 오십니다. 우리 박준숙 목사님. 아무래도 우리는 필리핀 어, 선교 좀 집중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부인이 배현옥 사모님 오십니다. 여러 가지 그 자료를 가지고 영상으로 보고를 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멜다 선교사 오래간만에 또 옵니다. 우리 이멜다 선교사가 필리핀의 현지인 목사로 이러거든요. 참 우리 교회가 이런 분을 후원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다니 나는 참 감사해요. 우리 옆에 어떤 목사님, 강 목사님, 우리도 예수생명교회 그때는 남산도교회, 남산도교회처럼 좀 필리핀 현지인들 좀 직접 선교할 수 있도록 그래 다리 좀 놔달라고. 다리 놔줘도 또 안 하시, 뭐 어찌 형편이 안 되는지 안, 안 하시더라고요. 어, 우리 교회가 그렇게 넉넉지 않은데도 저는 참 감사합니다. 송대성 목사님, 또 이종우 선교사님은 일본은 우리보다 더 잘 살기 때문에 물질은 후원 안 하지만 기도로 후원. 너무너무 잘 되고, 거기에 국회의원이 돌아오고, 그 나고야 그 옆에 도요타 다 자동차 때문에 도요타 시티로 도시 이름을 바꿨더라고요. 그게 뭐 시장인가 뭐 국회의원하고 뭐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또 우리 일본 선교는 참 앞으로 참 고무적으로 너무 감사한 일이 많습니다만은, 전 일본 전 지역에 일본 신학교에서 일본 현지인들을 목사 안수시켜가 파송해 지교를 하거든요. 엄청납니다. 지금 일본에서 지금 제일 잘 되고 있습니다. 이종호 목사님. 필리핀에도 우리 박전수 목사님을 통해서 저번에 보고 하나 때문에 내가 물어보니까 졸업은 한 육십일 명인가 대학원까지 신학교 졸업했고 <clears throat> 현지에 담임 목회자로 지금 한 열 명 돼요. 그래서 아까 우리 김장님께 내가 말씀드리신 나오는 형편성을 봐서 그 열 명의 목회자들 박 목사님 밑에 지금 교회가 열 개입니다. 열 개. 딱 완전히 세워진 교회, 지교회 말고 완전히 세워진 교회가 거기에 이제 우리가 하고 다른 교회도 조금씩 하는 교회가 있거든요. 하면은 합쳐서 열 명의 선교사님들을 골고루 사례를 좀 후원을 나눠주시도록 그렇게 의논을 했습니다. 해서 저희들이 이제 하여튼 박 목사님께만 보내면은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고 어, 또 송대선 목사님 부부하고 일본의 이종호 선교사님, 특별히 일본 신학교입니다. 좀 기도하시고, 송대선 목사님은 그 코로나 때문에 많이 좀 다쳤지만 그래도 그 현지에 어, 한 바퀴 도는데 한 달 걸려요. 매주 못 갑니다. 눈 멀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가도 막 목사님 벌써 마치십니까? 한 번 가면 밤새도록 그 사람들 낮에 일하고 밤새도록 새벽까지 밤새도록 메시지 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낮에 이동하고 저쪽 가서 또 다른 지교에 가서 하고, 이렇게 해서 렘넌트들이 일어나고, 지금 한두 명이 지금 우리 알티에스 지금 와서 그게 자라나는 렘넌트들이 지금 신학하겠다고 지금 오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역사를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중국, 차이나죠. 이거는 <clears throat> 중국에는 이름을 안 씁니다. 다른 이름을 씁니다. 우리가 한국에 있는 호적에 있는 이름으로 중국에는 송대선 없습니다. 다른 이름을 씁니다. 그 또 가기 때문에 하여튼 이렇게 하시고 지금 기도하겠습니다. 어, 마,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응답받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항상 선교라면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을 우리가 읽고 오늘 천국 시민권 가진 자 우리의 사명 선교절 앞두고 기도해야 되십니다. 우리 봅시다. 빌립보서 사 장 다음에 말씀 구체적으로 드리겠습니다만은 빌립보 교회가 이렇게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 굉장히 중요하죠. 이 빌립보 교회가 제일 선교를 잘했어요. 예, 우리 같이 십팔 절 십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십니다. 모든 쓸 것을. 할렐루야. 앞으로 우리 딸을 결혼시켜야 되는데, 우리 아 공부시켜야 되는데, 뭐 아이고 이제 하나님 모든 쓸 것을 진짜 채워주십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미국이 왜 저렇게 잘 삽니까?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자꾸 어렵고 어렵고 같은데 우리나라는 회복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계 통계학적으로 전문인들이 한다는 말이 한국을 그렇게 함부로 보지 마라. 다른 나라 통계학적으로 유명한 전문인들이 예측해서 하는 말입니다. 지금 인터넷 올라와 있죠. 한국을 함부로 말하지 마라. 한국 사람들이 프로테스탄트 개신교 말이죠. 제일 예수 잘 믿는다. 할렐루야. 저도 그렇더라고요. 해외 나가보니까 전부 기독교를 우상화 만들어놨어요. 촛불 켜놓고 예수님 상 만들어놓고 발가락 같은데 키스하고 닦고 이러는. 지금 우상화 우상. 우리나라 너무 성경대로. 그러니까 우리는 물건도 수출해야 되지만 복음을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제일 수출을 잘하고 있습니다. 미국 교회는 지금 한국버려요. 미국 선교사들 많이 나갑니다만은 진짜 성경적인 칼빈주의 정말로 구원론 이 올바른 신학 복음을 제대로 전하는 나라는 한국입니다. 숫자로는 미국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보고 앞으로 세계를 제패할 나라는 이 네 나라인데 제일 나라가 눈에 보이다. 우리나라 팔팔 올림픽 이전에는 세계 지도 그런데 우리나라 그려지지도 않았어요. 그때 해외에 나가서 저 다른 나라 가보니까요, 호텔에 가면 호텔 프런트 뒤에 그 저 카운터 뒤에다가 세계 지도 켜놓고 해놨잖아요. 코리아 없어 지도에. <laughs> 그런 지도를 붙여놓고, 어, 내가 코리아, 코리아는 한국에서 왔다 이렇게네. 직원도 몰라. 코리아가 어디 있는지 몰라. 지도 없는데 팔팔 올림픽 이후에 매직으로 그리, 매직으로 그렸어요. 토끼처럼. <laughs> 그런 우리나라가 지금 이만큼 됐습니다. 왜? 이유 다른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렇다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 빌립보 교회가 모든 쓸 것을 하나님 채워주신다. 아멘. 우리 교회 모든 쓸 것을 하나님 채워주시고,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권사님들 가정에 모든 쓸 것을 하나님 채워주시고, 그게 축복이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그걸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빌립보 교회에 그런 축복을 주십니다. 바울에게 계속 성경을 보내니까 나는 넉넉하다, 안 가져도 된다 하는데도 에바브로디도가 빌립보 교회 목회자거든. 에바브로디도 편으로 자꾸 성경금을 보내. 요즘은 온라인으로 우리 하지만은 그때는 직접 사람이 돈을 가지고 가야 돼요. 담임 목사, 목회자가 에바브로디도가 그 헌금을 가지고 바울에게 막 갖다 준 거예요. 그죠? 그 말입니다. 나는 넉넉하다 안 가져도 된다 하는데도 빌립보 교회는 그래도 그렇지 바울 사도에게 계속 보내니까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이 됐다. 십팔 절에. 십구 절에 뭐요? 모든 쓸 것을 채워주셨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교회에, 우리 모든 중직자들과 우리 성도들 가정에, 우리 교역자들 가정에 그렇게 성취될 줄 믿습니다. 자, 이 말씀을 좀 길어주신다면 전부 종합적으로 해서 천국 시민권을 가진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성취하실 말씀, 응답 주실 말씀을 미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지옥의 배경, 지옥의 시민권이 아니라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